어, 지방에서 사실은 그 제가 지금까지 한 삼십여 년간 이렇게 지켜보니까 부산장총하고 광주장총의 사실은 지역에서의 활동이 선구적 역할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노하우가 많이 축적돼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그 우리 그 다음에 이제 충북의 회장님께서 한번 또 말씀을 해주셨으면 합니다.
예, 어, 충북 장애인단체연합회 변창수입니다. 어, 우선 그 이 자리를 빌어서 어, 지난 어, 구월 달에 어, 한마음교류대회를 우리 충북에서 주관을 해서 어, 우리 또 전국에서 우리 그 회장님들 또 임직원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시고 협조해 주셔서 잘 마무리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저희는 뭐 그 공약을 실제 이행으로 그 만드는 그 과정이 사실 순탄치는 않았거든요. 우리 어, 단체 활동을 오래 하신 분들은 우리 창, 충북의 장애인 단체 사무실이 어, 청주의료원이라는 그 건물, 어, 이제 그 건물을 폐쇄하고 이렇게 남, 저 남아 있는 거를 리모델링을 해서 우리 장애인 단체들이 입주를 해서 이십 년을 거기서 활동을 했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 병실이라는 게 일 인실도 있고 이 인실도 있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병원 생김새 그대로를 리모델링 하다 보니 우리 단체에서 그걸 활용하기가 정말로 힘들었고, 어,